자, 만드는 즐거운 빌더즈TV죠. 만드는 즐거운 빌더즈TV에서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그 PHENEX, SD 페넥스를 이제 변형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있는 것은 이제 Destroy 모드죠. Destroy 모드에서 우리 유니콘 모드로 변형 gimmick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네, 바로 진행하시죠. 스탠드 잠시 멈춰주시고요. 돌려서 우선 머리를 뽑아주시고요. 아우, 좋아. 헤드셋이래. 머리를 뽑아주시고, 그 다음 뒤쪽 이 방패 부분을 또 뽑아주시면 되죠. 분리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B, 갑바 부분을 이제 또 저 일전에 그 조립할 때 간단하게 살펴봤었죠. 이 transformation 시스템 어떻게 되는지. 우선 눌러서 닫아주시고 밑에서 올려주시면 이제 그 사이코 프레임이 드러나지 않도록 처리가 되죠. 잠시만. 먼저 올리고 꽂읍시다. 이제 이렇게 올려주시고 꽂아줍시다. 요런 느낌. 네. 사이코 프레임이 사라졌죠? 사이코 프레임이 사라지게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스커트 가셔서요. 스커트 가셔서 이걸 살짝 올리라는데? 이게 되나? 올리면? 어이구, 부셔졌습니다. 다시 꽂아봅시다. 이게 뭐지? 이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게? 렉이 오지게 걸린다고요? 왜 오늘 렉이 걸리지? 자, 이제 가셔서 뒷부분 갑시다. 뒷부분. 이쪽이 원래 이제 열려있는 게 Destroy 모드의 부분이었는데요. 이걸 슬쩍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틈이 없도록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가셔서 어깨를 또 처리해 주셔야죠. 어깨부를 또 처리해 주시면 잠시 뽑아주시고요. 어깨부를 이제 위쪽 장갑을 탈착 가능하니까 뽑아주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강하게 붙어 있는데? 너무 강하게 붙어 있어. 자, 이렇게 뽑아주시고 또 뽑아주세요. 아우, 너무 강하게 붙어있어 지금. 빡셔 꽤나. 아유씨, 긁히면 안 좋은데. 자, 됐어요. 이렇게 어깨가 처리됐죠. 어깨 처리해주시고, 이제 어깨부를 이제 보시면 요렇게 유격이 있죠. 이거를 살짝 뽑아서 다시 넣어서 다 물려주세요. 닫아주셔야 돼. 가까이.
어이구, 빡시다. 자, 됐어. 이렇게 해서 한번 또 닫아주시고요. 요런 느낌. 이제 유격이 없어졌죠? 이렇게 해주셔서 나머지 녀석도 없애주세요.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우리 캠이 떨어질 뻔했네. 소중한 캠이 떨어질 뻔했네요. 가셔서 또 마찬가지로 물려주시고요. 요런 느낌까지. 네, 됐죠? 이제 이거를 다시 꽂아주셔야 되죠? 꽂아주십시다. 꽂아주세요. 이게 반대로 가야 되나? 이게 좌우가 반대로 해야지 꽂힙니다. 이제 이렇게 하시면 좌우가 반대로 되면 이제 이렇게 딱 맞게 되죠? 마찬가지로 녀석도 이를 딱 맞춰서 넣어주세요. 요런 느낌 됐죠? 사이코 프레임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사이코 프레임이 사라졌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깨가 처리됐고, 뒤쪽에 이제 그 빔샤벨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그 우리 유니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다가 삥 하고 이렇게 내려가게 되죠. 요것도 살짝 이제 반대로 해서 서로서로 반대로 꽂으셔서 이 빔샤벨 부가 내려가는 듯한 모습을 재현해 줍니다. 요런 느낌. 반대편도 꽂아주세요. 네, 생방입니다. 네, 요런 느낌까지 됐습니다. 백팩도 이제 처리가 됐죠? 백팩 처리. 그리고 이제 대망의 유니콘 모드라면 역시 헤드죠? 헤드 처리 갑시다. 팔은 약간 지금 사이코 프레임이 드러나 있는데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이제 팔을 다시 꽂아주시고 여기에다가 헤드를 처리해 주도록 합시다. 헤드를 우선은 양쪽에 그 있는 장갑을 벗겨주셔야 돼요. 양쪽 장갑을 슬쩍슬쩍 벗겨주시고요. 아, 또 우리 제이레고님 또 초콜릿 40 감사드리겠습니다. 랄랄루! 아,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초콜릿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기님이 안 한, 뭐라지? 그래요. 고치 부분을 한번 열어봐요. 그럼 될 거예요. 라고 하시네요. 아, 요 부분 지금 처리가 안 됐는데 이걸 해보라고 하시는 거죠, 지금? 알겠어. 이 고치 부분을 지금 열어보라고? 고치 부분을 열었어요. 이렇게 열었는데, 아, 이거를 살짝 위로 올려야 되는 건가?
아닌데. 아까도 여기서부터 arm이 좀 걸렸는데 이게 뭘까 이게. 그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짝 고티 부분이 우리 또 destroy 모드에서는 살짝 이렇게 열리게 돼 있죠. 열리게 돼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destroy 모드 때문에 열리게 돼 있는데 이거를 유니콘 모드에서는 살짝 닫아주시면 되죠. 살짝 닫아주시면 또 처리가 되고요. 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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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처리, 처리 해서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계속 했던 헤드를 가도록 합시다. 헤드. 아이고, 매뉴얼이 어디 갔지? 매뉴얼 가시면 보시다시피 이걸 뽑아주시면 되죠. 살짝 들어주시고 뽑아주세요. 뽑아주셔야 되는데 상당히 강하게 박혔나봐 지금. 아이고, 됐다. 힘겹게 뽑았네요. 힘겹게 뽑았어. 이렇게 하셔서 이제 우리 특유의 우리 유니콘 헤드가 있게 되죠. 유니콘 헤드를 이제 꽂아주도록 합시다. 요렇게 밀어 넣어주시고요. 요런 느낌. 네, 유니콘입니다. 유니콘 헤드. 네, 우리 PHENEX 헤드입니다. PHENEX 헤드 만들어주시고 이제 뚜껑 닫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특유의 유니콘의 그 뿔을 만들어주시면 되죠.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 이렇게 하셔서 이제 양쪽 측면에 다시 사이드에 마운트를 시켜주시면 요런 느낌. 그리고 요렇게까지. 네, 한 마리 말 같나요, 여러분? 이힝! 이힝! 네, 말입니다, 말. 그 황금말입니다. 황금말. 황금말. 황금말에 이제 헤드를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방패도 좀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방패를 오므려 주셔야 돼. 어떻게 하냐면 안쪽으로 가셔가지고 요 부분 있죠? 날개 부분. 이것들을 암다마의 녀석들을 오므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므려 주시고, 그 다음에 뒤로 가셔서 이 녀석들도 오므려 주세요. 오므려 주세요. 오므려 주세요. 오므려 주세요. 그러면 방패도 닫히게 되고요. 좋아. 이런 느낌. 뭔가 좀 더 제트기 같은 느낌인데? 아, 진짜 각진 거 봐. 진짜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마, 살아있네. 아, 살아있어요. 마, 살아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그 사이코 프레임도 살짝살짝 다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쪽에 다 몰릴 수 있도록 사이코 프레임도 정리를 해주도록 합시다. 사이코 프레임을 일자 일자로 몰릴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일자 일자로. 그럼 바깥에서 보면 사이코 프레임이 더 이상 보이잖아요. 그죠? 사이코 프레임 더 이상 보이잖아요. 이제 이 상태로 이제 등짐을 만들어서 꽂아주시는 거죠. 가셔서 살짝 up을 해주시고, 방패가 다 나와야 되니까 카메라를 좀 올렸어. 이렇게 하셔서 이제 꽂아주세요. 뒤쪽에 홈이 있죠? 마찬가지로 홈이 있으니까 꽂아주시면 아, 됐습니다. 요런 느낌. 아, 죽입니다, 여러분. 아, 좋아요. 네, 됐습니다. 네, 제게스님 말씀하세요. 자, 요런 느낌. 그리고 우리 헤드를 마무리로 달아줍시다. 마무리. 예, 정말 이쁩니다. 와, 개인적으로 노르는 좀 예쁘다는 느낌 별로 없었는데 얘는 정말 예쁜 것 같아. 정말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하나를 또 보여드리자면, 잠시만, 이걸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하나 방금 생각난 게 뭐냐면, 지금 다리 같은 경우에는 사이코 프레임이 다 드러나 있죠. 지금 팔이랑 어디냐? 팔 같은 경우에는 사이코 프레임 다 드러나는데, 지금 이 러너를 좀 공유를 하죠. SD 노른이, SD 유니콘 시리즈가. 그래서 보시다시피 요렇게 그 빈 팔 부분이 다 부품이 있어요. 또 빈 팔 부분이 이게 유니콘에서 쓰던 부분이죠. 요 같은 경우에는 또 잘만 활용해 주시면 우리 또 진짜 유니콘 그 자체, 그러니까 이 팔에도 NTD, 이 뭐냐 사이코 프레임이 드러나지 않은 모습을 또 정리를 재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꿔 끼워주시면 파츠가 있죠. 저걸 꽂아주면 될 것 같아. 좀 더 뭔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정리를 해주셔도 될 것 같네요. 심지어 그 다리 파츠도 제가 알기로는 좀 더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그게 지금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리 파츠에 그 사이코 프레임이 드러나지 않은 녀석들을 꽂아주시면 또 그 완벽하게 유니콘 모습을 또 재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런 부분까지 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유니콘 변형 모드였습니다. 자, 한번 또 마지막으로 살펴보시죠. 아, 반짝반짝. 아, 좋습니다. 반짝반짝. 아주 좋았어. 아, 진짜 멋있다. 여러분 어떤가요? PHENEX 유니콘을 본 소감이 어때요, 여러분? 한마디씩 해주시죠, 여러분. 다들 소감이 없네. 눈부신다고. 아, 또 제게스님 스티커 한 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 뜻은 이제 마음에 든다는 뜻으로 해석해도 되겠죠? 아, 감사드리겠습니다. 번쩍번쩍한 게 예뻐요 라고 하시는데, 좋아요. 내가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이 다리 부분도 사이코 프레임이 드러나지 않은 그 러너를 좀 찾으려고 하는데 지금 잘 안 보이네요. 걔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분명 어딘가 있는데. 아, 있다, 있다, 있다.
여기 보시면 또 그 유니콘 다리가 있죠. 유니콘 다리가 있으니까 이걸 좀 잘만 활용해 주시면 또 완벽하게 그 유니콘 모드로 변형이 되는 우리 SD 페넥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까지 나중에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기회가 된다면. 네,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SD 페넥스였습니다.